지금 이제 보여드릴 거는 최근 JTBC 손석희 앵커가 욕을 먹고 있죠. 왜 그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짤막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최근 조국 법무부 장관 청문회 때부터 갑자기 태도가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특히 지난 구일 JTBC 뉴스룸에서 조국 후보자 부인이 직접 여론전에 뛰어드는 것이 적절하느냐는 그런 지적도 물론 나오고는 있다라는 발언도 했습니다. 이에 최경영 기자는 본인의 페이스북을 통해 피의자 신분인 법무부 장관의 부인이 직접 여론전에 뛰어드는 것, 이 문장 자체가 편견이라며 대한항공 사건 당시 해명했다라는 단어를 표현했던 것과 비교를 했습니다. 이외로도 한국 언론은 기업, 특히 재벌 홍보실에 나오는 반론은 거의 다 해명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어 논리도 지적했는데요. 피의자 신분인 법무부 장관의 부인이 해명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것인데, 그럼 국가로부터 기소당한 개인의 반론권은 어디에다가 실어라는 말인가? 너희는 검찰의 일반적인 주장을 마치 팩트인 양 받아쓰고 있지 않니? 라며 무죄 추정의 원칙 아래 오 대 오로 반영해줘야 공정한 게 아니냐고 따끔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마저도 제대로 안 되니까 조국 그 법무부 장관 아내분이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입장을 밝힌 건데 이것마저 잘못됐다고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분통이 터졌을까요? 서권천 변호사는 같은 내용을 두고 수사의 적절성을 운운하는 건 적극적인 자기 방어의 법적인 기본 권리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수준이거나 목적적 편파에 불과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손석희 앵커는 방송을 본인의 사적인 도구로 이용해 심정을 밝힌 적도 있었는데 어떻게 조국 법무장관 아내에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제이티비씨와 엠비씨의 보도 논조가 완전히 정반대이기도 했는데요. 제이티비씨는 오촌이랑 조국 장관이 마치 접촉이 있었던 정황이 확인되었다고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에 반해 엠비씨는 저 대표가 조국 법무부 장관을 알지 못한다는 걸 초점 맞춰서 보도했죠. 이렇듯 같은 주제에 대해서도 언론이 서로 정말 다른 모습을 보인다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제이티비씨에서 손석희 앵커가 윤석열 총장의 메시지를 저렇게 무슨 대통령의 메시지처럼 저렇게 다루더라고요. 추석에도 업무에 차질 없게 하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손석희 앵커를 정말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정말 좋아했고 되게 존경했어요. 그 책도 사서 읽고 제가 진짜 정말로 존경했던 분인데 어떻게 이렇게 변하셨는지. 물론 뭐 지난 육 일에 보시면 손석희 JTBC 사장이 지난 육 일 서울 서부지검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다. 손 사장은 이날 오전 여덟 시경 출석해 열여섯 시간 조사를 받은 뒤 자정이 되어서야 귀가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니까 뭐 최근에 검찰에도 한번 다녀오기도 했는데 뭐 약점이 잡혀서 그렇다는 의견도 있고, 혹은 기계적인 중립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평소의 모습이 드러난 것도 있고, 또 뭐 이제 안철수 전 대표를 뒤에서 밀어주려고 하는 거라는 얘기도 있고, 또 이제 그 삼성과 중앙 이쪽에 그 홍석현 그 회장의 어떤 뒤에 뭔가의 메시지가 있다는 얘기도 있고, 굉장히 많은 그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뭐 대부분이 전 타당성이, 그러니까 타당하다고 음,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어떤 약점이 잡힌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 어찌됐든 하, 어찌됐든 참 개인적으로는 정말 씁쓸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존경했던 분인데 되게 아쉽게 됐습니다.